나는 순간 내 귀를 의심했다. 저에게 두 딸과 아내분 까지요? 나는 그 말을 듣고 숨이 멎는 줄 알았다. 남태평양 외딴 섬에 홀로 들어간 뒤 그 마을 족장은 내게 말했다. 당신은 씨앗을 전할 사제입니다. 우리 마을의 여인들은 당신을 통해 생명을 이어가야 합니다. 그때까지만 해도 난 이게 단순한 환대인 줄 알았다. 하지만 그날 밤부터 시작된 의식은 내 인생을 완전히 뒤바꿔 놓았다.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내 이름은 박동수, 올해 64. 서울 외곽 낡은 철물점 하나, 쇠붙이 냄새가 배어든 그 공간에서 30년 넘게 땀 흘려 살았다. 모두가 퇴근한 밤에도 나는 혼자 망치 소리와 함께 늦은 시간을 버텼다. 아내는 10년 전 난소암으로 나보다 먼저 떠났고 아들은 대학 졸업 후 외국으로 나가더니 연락이 끊긴 지 오래다. 한때는 그래도 가족이 있으니까 버틸 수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문자 한 통 없는 날이 한 달, 두 달, 1년이 지나도록 계속됐다. 점포는 더 이상 사람들의 발길이 끊겼고 나는 매일 같은 시간에 문을 열고 닫는 습관 같은 하루에 갇혀 살았다. 그날도 그랬다. 어김없이 가게 셔터를 내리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. 도대체 나는 지금 뭘 위해 살고 있지? 텅 빈 집, 식지 않은 밥 한 공기, 말 한마디 나눌 사람도 없는 노년의 삶. 나는 결국 그 다음날 새벽 가게 간판을 떼어냈다. 이대로 살다가 허무하게 죽을 수는 없어. 다짐을 하고 난 후 나는 단 하나의 가방을 메고 달랑 비행기표 한 장만 들고 여행길에 올랐다. 이왕 이렇게 된 거, 지금이라도 나한테 남은 시간을 한번 살아보자. 그렇게 해서 나는 남태평양, 지구 반대편의 작은 섬으로 향하게 된 것이다. 그렇게 도착한 곳은 남태평양 한가운데 지도에도 제대로 찍히지 않은 외딴 섬 알라루이였다. 비행기로 두 번 다시 배를 갈아타고 그리고 또다시 날개 달린 수상 비행기를 타야만 겨우 발 디딜 수 있는 섬. 세상과 단절된 그곳엔 시간조차 느리게 흐르는 듯했다. 공항이라 부르기엔 민망한 나무판 위 활주로. 내가 내리자 짙은 바다 내음과 숨 막힐 듯한 정글의 습기 그리고 사람들의 조용한 시선이 나를 덮쳤다. 분명 외지인에겐 경계심이 먼저여야 할 텐데 이곳 사람들의 눈빛은 어딘가 달랐다. 놀람도 당황도 아니었다. 마치 누군가를 오래 전부터 기다려온 사람처럼 기대와 환영, 심지어 경외심마저 담긴 묘한 눈빛이었다. 특히 그들 중 몇몇 젊은 여성들은 내 눈을 피하지 않고 뚫어지게 바라봤다. 쑥스러운 미소, 속내를 알 수 없는 눈빛. 나는 얼떨떨한 채로 섬의 중심 마을 하르마니로 향했다. 비포장 도로를 따라 흔들리는 차량 안 운전하던 현지인 남자가 말했다. 당신 선택받은 사람 같소. 예, 곧 알게 될 거요. 이 섬은 그냥 섬이 아니니까. 그 말이 도대체 무슨 뜻인지 그때는 몰랐지만 그날 저녁 나는 이 섬의 여성 중심 부족과 마주하게 되었고 그들의 전통 그리고 내 운명이 바뀌게 된 이유를 조금씩 깨닫게 되었다. 처음 마을에 발을 들였을 때 사람들은 내 얼굴을 유심히 바라봤다. 낯선 이방인을 경계하는 눈빛이 아니라 뭔가 기다렸다는 듯한 묘한 기대감이었다. 그 중에서도 마을 족장의 딸 에일라와 미리아 그리고 그들의 어머니이자 부족의 어른 마루아는 처음부터 나를 유난히 따뜻하게 맞아줬다. 아침이면 마루아가 손수 끓인 뿌리탕을 내 앞에 놓고 저녁이면 에일라가 직접 잡은 생선을 구워주었으며 밤이면 미리아가 조용히 내 옆에 앉아 달빛을 바라보며 노래를 불러줬다. 그들의 눈빛은 이방인에게 보내는 단순한 호의가 아니었다. 뭔가 더 큰 사명과 운명 같은 것. 며칠 뒤 마을 중심부에 있는 원형 회랑. 나는 족장에게 불려갔다. 족장은 내 앞에 향을 피우고는 엄숙하게 입을 열었다. 당신은 선택받은 사람입니다. 네? 이 섬 알라루이에는 70년에 한 번 씨앗의 밤이라는 전통이 있습니다. 외지인의 정기를 받아 우리 부족의 생명을 이어가는 의식. 나는 믿을 수 없다는 얼굴로 족장을 바라봤다. 지금 저한테 아이를 낳아달라는 겁니까? 족장은 고개를 끄덕였다. 예언된 사람은 북쪽 땅에서 왔으며 머리숱이 적고 눈썹 사이가 뜨며 등 뒤 점 하나가 있는 사내. 그러고는 나의 등을 들춰 확인했다. 이거 말입니까? 족장은 단숨에 무릎을 꿇고 내 손등에 입을 맞췄다. 전설과 일치합니다. 당신은 우리 부족의 생명을 잇기 위해 이 섬에 도착한 씨앗의 사내입니다. 나는 벙찐 얼굴로 주변을 둘러봤다. 그 자리에 마루아, 에일라, 미리아까지 함께 서 있었고 그들은 모두 나를 향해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. 우리 셋 부족의 새 세대 여인이 당신의 씨앗을 받아 새로운 생명을 품고자 합니다. 숨이 멎는 줄 알았다. 장난도 아니었고 그들의 눈빛엔 한 점의 망설임도 없었다. 그날 밤부터 알라루이 섬의 신비한 씨앗 의식은 조용히 그러나 진지하게 시작되었다. 마을 사람들은 곧바로 축제를 열었다. 코코넛술이 흐르고 불꽃이 하늘을 찔렀으며 북소리에 맞춰 남녀노소가 광장에서 춤을 췄다. 그날 밤 나는 대나무로 짜인 제단 위에 올라 씨앗 사제로 공식 임명되었다. 족장이 내 손목에 붉은 실을 묶으며 말했다. 당신의 씨앗은 이 섬의 생명줄이 됩니다. 부디 우리 부족에게 축복을 내려주십시오. 다음 날 아침, 나는 족장과 마루아에게 불려갔다. 오늘 밤부터 생명의 의식이 시작됩니다. 에일라, 미리아, 마루아 세 여인이 순차적으로 당신을 찾아갈 겁니다. 순차적으로요? 의식은 하루에 하나씩 3일간 이어집니다. 첫날은 젊은 피의 이어짐. 둘째 날은 조용한 혼의 결속. 셋째 날은 지혜의 대물림입니다. 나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. 이 모든 것이 전통이고 의무라는 걸 이제는 어렴풋이 느꼈다. 그리고 그 밤, 처음으로 내 방 앞에 다가온 이는 족장의 큰딸 에일라였다. 그녀는 붉은 천을 두르고 있었고 손에는 마루아가 만든 꽃줄을 들고 있었다. 한 발 한 발 내게 다가오던 그녀는 눈을 맞추며 조용히 속삭였다. 이건 명령이 아니에요. 나도 원한 거예요. 씨앗의 사제님. 에일라는 내 앞에 앉아 꽃줄을 따라주었고 우리 둘 사이에 맴돌던 긴장감은 바람결처럼 조용히 몸을 감싸기 시작했다. 다음 날은 미리아. 그녀는 말없이 내 방 앞에 앉아 기다리고 있었다. 그 조용한 눈빛 속에는 말보다 깊은 결심이 담겨 있었다. 저는 어머니와 언니보다 말이 적지만 아버지께 받은 이 전통의 의미는 마음속에 새기고 있어요. 그날 밤 미리아는 달빛 아래 내 손을 꼭 잡은 채 조용히 등을 내게 기댔다. 그리고 마지막 날 마루아. 그녀는 방 안에 촛불을 밝혀놓고 천천히 다가와 앉았다. 당신은 내 두 딸이 선택한 남자예요. 하지만 나 역시 부족의 어른으로서 마지막 의식을 받아야 할 사람입니다. 그녀의 목소리엔 단호함과 따뜻함이 함께 있었다. 나는 그 순간 알 수 있었다. 이건 단순한 관계가 아니라 새 세대의 여인이 부족의 미래를 위해 내게 바치는 진심과 전통의 결합이라는 것을. 그렇게 나는 사흘 밤 동안 세 여인과 생명의 의식을 조용히 치렀다. 물론 그 이상의 구체적인 묘사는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겠다. 한 달쯤 지났을 무렵이었다. 더운 오후 코코넛 껍질을 까던 내 앞에 에일라가 다가왔다. 그녀는 입술을 꼭 깨물고 있다가 조심스레 입을 열었다. 박동수 씨, 저 몸이 이상해요. 며칠 전부터 속이 울렁거리고 향에 민감해졌어요. 그래서 확인해봤는데 에일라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다. 저 아기를 가졌어요. 나는 도구를 내려놓고 숨을 삼켰다. 머릿속이 하얘졌다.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다. 며칠 뒤엔 미리아가, 그 다음엔 마루아까지도 나를 찾아와 거의 똑같은 말로 고백했다. 저도 생명을 품었어요. 아기 심장 소리가 들려요. 신께서 주신 선물이라 생각했어요. 나는 무너질 듯 앉아 말없이 세 여인의 얼굴을 바라봤다. 그리고 문득 하늘을 올려다보며 웃음이 나왔다. 진짜냐? 이게 진짜 가능한 일이냐? 세 명의 여인, 세 개의 생명. 나는 어느새 이 낯선 섬에서 전설의 씨앗 사제로 완성된 사람이 되어 있었다. 지금 나는 알라루이 섬 중앙의 넓은 나무집에서 살고 있다. 에일라는 밝은 웃음으로 아이 방을 꾸미고 있고 미리아는 정성껏 태교 음악을 틀어놓고 나를 조용히 배웅해준다. 그리고 마루아, 그녀는 어느새 내 옆에서 부족의 전통을 가르치고 아이들의 미래를 이야기하는 든든한 조력자가 되었다. 당신이 이 섬에 온 건 우연이 아니라 이 섬의 시간과 신이 내린 운명이에요. 서울에서 철물점 하나 운영하던 무색무취한 60대 노인이었던 나는 이제 생명의 씨앗을 잇는 자로 추앙받는다. 사람들은 내게 절을 하며 사제님 이라 부르고 아이들은 내 품을 파고든다. 세 여인은 내 곁에서 각자의 방식으로 나를 사랑하고 가족이 되었다. 당신 덕분에 우리 부족은 이어집니다. 그리고 아이들은 전설이 될 거예요. 나는 이 모든 걸 바라보며 속으로 조용히 중얼거렸다. 이건 기적이다. 늦게 찾아온 삶의 보상이며 진짜 가족이라는 선물이다. 이제 나는 더 이상 철물점 사장이 아니라 한 부족의 씨앗, 미래, 그리고 아버지다. 그리고 이 이야기는 단순한 환상도 꿈도 아니다. 그저 아주 멀고 먼 남태평양의 작은 섬에서 일어난 이야기이다. 나는 사람들에게 얘기하곤 한다. 때론 인생의 끝에서 전혀 예상치 못한 시작이 피어난다. 당신에게도 그런 기회가 찾아온다면 용기 내 받아들여라. 기적은 그렇게 시작되니까.